자, 우리 같이 보실 말씀은 매일 성경 오늘 디모데후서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9절에서부터 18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9절에서부터 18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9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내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폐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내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말미암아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아멘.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복음에 부끄럽지 않은 인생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 주신 이 복된 하루가 우리가 하나님의 큰 선물임을 믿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두 가지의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첫째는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 다음은 의미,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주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는 부끄러워하지 말자 이런 말씀, 또 하나님의 능력과 복음, 또 고난 이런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을 묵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먼저는 9절에서 10절까지는 복음의 가치가 무엇인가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11절에서 14절까지는 그렇다면 이 복음의 가치를 이루어내는 소명은 또 무엇인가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5절에서 18절은 또 떠난 사람과 남은 사람들, 이 부르심에 대해서 또 순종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아멘. 인생을 살면서 소명을 찾아서 그 부르심에 맞게 산다는 것은 정말 큰 축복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명에 따라 살기보다는 상황에 따라서 흔들리는 갈대처럼 이리 갔다 저리 갔다 그렇게 살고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 앞에 설 때가 됩니다. 그럼 나는 인생을 어떻게 살았나 또 되돌아보면 남는 것이 하나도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의 삶을 살 때 이게 나의 부르심이 맞는가, 나의 소명이 맞는가를 수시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부르심과 소명은 내가 원하는 것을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대로 주셨다라고 얘기합니다. 은혜대로 주셨다. 은혜대로 주셨다는 뭐냐면 헬라어로 얘기하면 은혜가 카리스라고 합니다. 카리스. 이 카리스는 자격이 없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명을 주시고 부르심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자격 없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나는 이 소명과 부르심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는가라고 얘기하면 간단하게 세 가지 정도를 점검해 보면 좋습니다. 첫째는 내가 좋아하는 것이 나의 소명일 가능성이 큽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싫어하는 것을 억지로 너는 소명이야, 부르심이야, 이걸 해야 돼 라고 하시는 분은 아닙니다. 저도 이제 조금 다른 목사님들보다는 좀 늦게 이제 신학교에 가서 목사가 되었는데, 가끔씩 어떤 분을 보면은 자기는 너무 목회가 싫었는데, 자기는 목사가 되고 싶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억지로 나를 불러서 목사를 시켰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럼 좀 되게 의문이 차더라고요. 아니 왜 억지로 하나님께서 싫은 거를 시키셔서 이렇게 그 목사님을 고난 가운데 몰아넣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어떤 것을 맡기실 때 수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 관심이 있는 것, 좋아하는 것, 그리고 그것을 집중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 같습니다. 둘째는 그런 것들 가운데 잘하는 것, 다시 말해서 열매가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거죠. 소명으로. 그 일을 좋아는 하는데 열매가 없어. 그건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건 나만 좋기 때문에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세 번째는 뭐냐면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느냐는 겁니다. 그 일을 통해서 사회에 도움이 되느냐. 요 세 가지를 반드시 점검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사도 바울은 우리가 지금 아는 것처럼 이 세 가지에 합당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만큼 훈련을 했고 그만큼 열매가 있었고 또 고난 가운데서도 이들을 감당했고 또 이 말을 듣는 디모데도 또 똑같은 어떤 이런 열매들이 있었다고 믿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노래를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그런데 노래를 잘 하진 못해요. 그런데 교회에서 예배 인도자를 하고 싶어요. 이러면 이제 문제가 있다는 거죠, 이거는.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는 하나님께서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말씀드린 것처럼 이 소명은 누가 주시는 걸까요? 왜 주시는 걸까요? 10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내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폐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자, 우리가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직업적인 어떠한 또 교회에서 맡고 있는 사역적인 소명 말고도 반드시 그리스도인이라면 당연히 가져야 될 소명이 있습니다. 부르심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수적인 소명이며 부르심입니다. 그럼 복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영원한 생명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는 것을 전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지만 정확하게 복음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또한 정확하게 복음에 대한 마음에 갈망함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의 일식집에 가면은 메인 요리로 이제 우리가 어떤 큰 이제 회 같은 거를 시키면 그 회를 먹기 전에 계속 나오는 음식이 있어요. 이게 정확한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뭐 스키다시라고 얘기는 하는데 한국적 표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런저런 것들이 막 한 10개, 20개 막 여러 종류의 음식들이 계속 나오죠. 그런데 사람이 주는 거를 그걸 다 받아 먹으면 나중에 메인 나오는 회를 먹을 때 어떨까요? 맛이? 그 맛이 안 납니다. 너무 앞에 거를 열심히 이제 받아 먹느라고 받아 먹어서 정작 제대로 먹어야 될 회가 나왔을 때 그 회 맛을 모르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가끔씩 교회를 다니는 분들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교회 가면은 위안도 받고요, 셀 모임도 좋고요, 또 모두 좋고요, 음식도 맛있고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교회에 출석하는 진짜 이유, 진짜 회 같은 본질적인 맛은 어디에 있습니까? 복음을 듣는 데 있습니다. 아멘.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교회에 와서는 제대로 된 복음을 진짜로 들어야 일식집에 가서 회를 제대로 먹는 맛을 느끼는데 다른 주변의 반찬들에 너무 많이 마음에 빼앗기다 보면 진짜 회 맛을 놓칠 때가 있습니다. 저는 우리가 바른 복음 안에서 사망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는 그러한 우리 멜번 순복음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진짜에 집중하면 됩니다. 진짜에 집중하면 깨닫는 것을 얻게 될 것입니다. 11절 말씀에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내가는 사도 바울이 얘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부르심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는 선포자이다.
교회를 개척하는 사도이며 말씀을 가르치는 교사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로마의 감옥에 묶여 있습니다. 쇠사슬이 묶여 있고 정말 돌로 된, 그 당시 로마의 감옥은 돌을 파가지고 그 안에 사람을 넣었다 하더라고요. 거기에 쇠사슬에까지 묶여 있고 얼마나 그 냉기가 차고 춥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부르심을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다. 이것이 정말 행복한 인생 아닐까요? 우리는 살면서 여러 가지 환경들과 상황들 가운데 나의 부르심이 무엇인지 또 정한 부르심과 소명이 왔다리 갔다리 할 때가 있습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을 축원합니다. 여러분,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사명과 부르심이 흔들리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부르셨을 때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습니다. 믿고 가십시오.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2절 말씀 중요한 말씀입니다. 시작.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하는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아멘. 자신이 무엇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는지 알기 때문에 사도 바울의 삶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복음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신앙이 흔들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복음 자체에 대한 흔들림이 있기 때문입니다. 의탁한다는 것은 원어적으로 뜻하면 이게 원어적인 의미는 저축하다라는 말입니다. 저축하다. 다시 말해서 복음을 저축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을 어떻게 저축합니까? 복음을 끊임없이 복음의 삶을 살아갈 때 복음이 저축될 줄 믿습니다. 복음적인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끊임없이 삶으로 살아내야 됩니다. 의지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 뜻은 복음을 전하는 삶에 있어서 우리 가운데 고난이 필수적임을 얘기를 합니다. 고난과 복음은 어떻게 보면 친구의 관계와 비슷합니다. 복음적인 삶을 사는 사람에게 있어서 고난은 당연히 따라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로마서 1장 16절 말씀에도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운동선수들이 뛰어난 운동신경을 갖고 운동 능력을 갖다가 발휘하기 위해선 어떠한 과정을 거칩니까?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엄청난 트레이닝의 과정을 거치는 거죠. 고난의 과정을 거치는 거죠. 그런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그들이 운동선수로서의 탁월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복음 때문에 얻는 고난들 여러분들 감당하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고난 가운데 우리가 얻는 고난 가운데 우리가 얻는 가장 큰 유익, 그것이 복음이고 또한 복음을 훈련하면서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될 것이 고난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삶을 한번 들여다보면 예수님의 삶도 늘 어땠습니까? 고난 가운데 있으셨습니다. 사람을 고치면 사람을 고쳤다라고 사람들이 뭐라고 하고, 사람들을 또 먹이면 사람을 또 먹였다라고 뭐라고 하고, 사람들에게 가르치면 가르쳤다라고 뭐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예수님께서는 담대하게 감당해 내셨습니다. 왜냐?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맡기신 그것이 사명이고 부르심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요즘 고난이 있으십니까? 예수를 믿고 따르며 복음 가운데 살려고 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그러면 기뻐하십시오. 여러분들의 삶이 제대로 가고 있습니다. 고난이 없다면, 그런데 만약에 목사님 저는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아무런 고난이 전혀 없는데요. 그렇다면 반대로 여러분의 삶을 점검해 보십시오. 내가 정말 복음으로 살고 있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어서 13절 14절 말씀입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지키고에 동그라미 치십시오. 14절 말씀, 우리 안에 거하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소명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게 뭐냐면 실천하는 것입니다. 지키지 않으면 내 것이 절대 되지 않습니다. 머리로서 생각만 한다고 그것이 온전히 내 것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운전면허 책만 열심히 본다고 운전을 잘할 수 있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운전면허 책을 보면 운전을 연습을 해야 내가 온전히 운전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운전 연수를 하다 보면은 이제 저희 큰아들이 지금 운전 연수를 받고 있는데 그 옆에 운전 연수 해주는 분이 옆에서 계속 코칭을 해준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저희들도 다 호주에 살면서 받아본 경험입니다. 근데 저는 이 옆에서 도움을 주고 안전하게 운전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계속 코칭을 해주는 이 사람의 역할들이 어떤 역할인가 생각해 보면 바로 여기에 나와 있는 14절에 있는 것처럼 성령님의 역할과 같다는 겁니다. 성령님은 끊임없이 우리 가운데 코칭을 해주실 거예요. 아름다운 것을 지킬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인생 가운데 복음의 뜻 가운데 복음을 삶으로 실천해 나갈 때 반드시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에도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 알지 못하느냐 이 말씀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알아야 되는데 깨닫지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 성령이 계심을 믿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복음에 따라 살아갈 때 성령님이 여러분과 함께 한다는 것을 믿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꼭 붙들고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우리의 삶들을 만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 15절 말씀과 16절, 17절은 이제 특별히 15절 말씀은 소명을 떠난 사람 부겔로와 허모게네에 대한 언급을 합니다. 이게 참 가슴이 아파요. 떠났다라는 것은 무슨 얘기입니까? 처음에는 복음 가운데 잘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그것들을 이제 떠난 사람에 대한 이야기고요. 16절과 17절 말씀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바울의 사역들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바울을 도왔던 오네시보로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16절 말씀 보니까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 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17절 말씀에 로마에 있을 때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자, 사명을 버리고 떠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도 같이 신앙생활 하다 보면 참 열심히 했는데 안 보이는 사람들이 있죠. 또 전도를 하다 보면 저런 사람이 있어요. 아니 목사님, 저도요 한때는 열심히 다녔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한때로 끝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천국 갈 때까지 우리의 신앙은 열정과 믿음을 가지고 계속 진행해야 됩니다. 저는 여기에 보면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제가 어떠한 기도를 가장 많이 하는가 하고 제 기도를 한번 돌아봤습니다. 제 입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기도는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 기도가 제 입에서 가장 많이 나오더라고요. 긍휼히 여긴다는 얘기는 어떤 뜻이 있냐면 왕에게 신하가 간구할 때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라고 자신을 완전히 낮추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자세의 기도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가 우리의 기도의 음성이 많은 것들을 구하지만 정말 하나님 앞에 바싹 엎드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오네시보로는 지금 우리가 이 말씀에 보니까 에베소에 있습니다. 디모데가 목회하는 에베소에 있는 사람이죠. 제가 이것들 자료를 좀 찾아봤더니 에베소에서부터 로마 감옥까지 거리가 무려 1400km입니다. 1400km. 이 엄청난 거리를 여기서부터 시드니까지가 한 1000km 정도 되죠. 그러니까 1400km 정도 되는 거리를 어떻게 됐습니까? 그 당시 걸어 다닙니다. 또 배를 타고 목숨을 걸고 바울을 만나러 왔다 갔다 했다는 겁니다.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뭐라고요? 자주 왔다 갔다 했다는 거죠. 자, 사람이 잘 나갈 때는 주변에 사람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많습니다. 잘 나갈 때는 항상 주변에 사람이 많아요. 그런데 그 사람이 망한 것 같이 보일 때는 주변의 사람들이 사라지는 법입니다. 하지만 오네시보로는 바울이 당하는 고난은 그냥 당하는 고난이 아니라 부르심에 따라서 가는 삶의 일부분으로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여기를 자주 방문하고 그를 위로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저는 우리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소명을 따라 가다가 어려움을 당할 때 나를 위로해 줄 사람이 있는가? 또는 누군가 소명을 따라 살다가 어려움을 당하면 나는 그를 위로하는가? 이 아침에 한번 점검해 보는 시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말씀 마무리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가장 강조하는 것은 복음을 부끄러워하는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가입니다. 저는 이 아침에 결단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고난을 감내해 내겠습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분이고 그 소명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소명을 따라 살다가 고난을 당하는 것은 당연한 일임을 우리가 감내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신 주님 찬양합니다. 진짜입니다. 복음이 진짜이며 소명을 따라 사는 인생이 진짜입니다. 우리가 이 삶에 우리의 인생을 올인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소망하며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